안녕하세요. 정성품질의 핵심만 콕콕 집어서 알려드리는 일타 강사 정성입니다. 작업 현장에서는 때때로 예상치 못한 다양한 문제들과 실수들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빠르고 올바르게 조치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것만큼 중요한 게 또 있죠. 바로 똑같은 문제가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재발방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재발방지를 더 잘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현장에서 분명히 문제 개선을 했는데도 동일하거나 유사한 문제가 다시 발생한 경험 해보셨죠? 과연 왜 이런 문제들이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걸까요? 맞습니다. 바로 제대로 된 질문 없이 내린 처방과 해결책, 즉 단기적인 임시방편으로 문제를 파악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재발 방지를 위해서 문제의 근본 원인을 찾아내고 그에 맞는 적합한 근원적 처방을 내려야 하는데요. 이런 활동을 효과적인 재발방지 활동 또는 시정조치 활동이라고 부릅니다. 재발방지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질문과 근본 원인을 찾아내는 일이 정말 중요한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질문을 해야 할까요? 근본 원인을 찾기 위해 가장 좋은 질문법이 있습니다. 바로 파이브 와이입니다. 파이브 와이는 문제에 대한 현재 상태를 구체적으로 기술하는 건데요. 왜라는 질문을 통해 근본 원인을 하나씩 찾아가는 방법입니다. 왜를 적어도 네 번 이상, 더 이상 질문할 수 없는 상황까지 하게 되면 문제 발생 원인을 보다 확실하게 찾아내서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가장 먼저 문제에 대한 현재 상태를 구체적으로 기술하는 질문부터 시작해서 그에 대한 이유나 원인을 기재해 나가면 되는데요. 이런 과정을 적어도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진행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질문의 숫자가 아니라 더 이상의 반응이 없을 때까지 질문을 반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렇게 문제의 원인을 끝까지 추적하다 보면 결국 최후에 남는 원인이 바로 근본 원인이 되고 이를 개선하는 것이 최고의 재발방지 대책이 될 수 있습니다. 파이브 와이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질문의 내용인데요. 무조건 질문만 많이 한다고 해서 근본 원인이 찾아지는 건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질문을 해야 효과적일까요? 자, 여기 한 현장에서 바닥에 오일이 떨어져 작업 환경도 지저분하고 작업자의 안전도 위협하는 문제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근본 원인을 찾기 위해 어떻게 질문을 하시겠습니까?
A 작업자는 이렇게 질문을 해봤습니다. 왜 오일이 바닥에 떨어져 있지? 청소를 자주 하지 않아서? 그럼 청소는 왜 자주 하지 않았을까? 음, 청소 시간이 부족해서? 그럼 왜 시간이 부족할까? 아, 청소 직원이 부족해서? 이런 질문을 통해 만약 청소 직원을 충원했다면 과연 더 이상 바닥에 이 오일이 떨어지지 않았을까요? 네, 이처럼 문제에 드러난 현상 자체만 치중하는 질문은 근본 원인을 찾아내기 힘듭니다. 이런 질문은 효과적인 파이브 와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반면 똑같은 상황에서 비작업자는 이렇게 질문을 해봤습니다. 바닥에 오일은 왜 떨어져 있을까? 근처 배관에서 기름이 새서? 왜 기름이 샜지? 배관 이인부에 크랙이 발생해서? 근데 왜 크랙이 발생했지? 아, 배관 이인부에 비규격 재질의 부품이 사용돼서? 네, 여러분 어떤가요? 이런 질문 끝에 최종 근본 원인이 밝혀졌습니다. 근본 원인을 찾았으니 이제 해당 부품이 사용된 모든 곳을 적합한 부품으로 교체하면 더 이상 같은 문제가 발생하지 않겠죠. 이처럼 재발 방지를 위해서는 표면적으로 드러난 현상에만 치중하는 질문보다는 근본적인 원인을 탐구하는 질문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질문을 찾아내는 것이 물론 생각처럼 쉽지는 않을 수 있는데요. 특히 개인 혼자 직관에만 의존해서 질문을 한다면 효과적인 질문을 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주변 동료, 관리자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어 집단지성을 발휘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다른 회사에선 재발 방지를 위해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을까요? 한 협력사는 툴 교환이나 세팅품을 검증할 때 삼 차원 측정에 의존해서 검사 항목에 대한 이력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는데요. 이 때문에 문제가 재발할 우려가 있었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검사 기준 항목을 정립해서 이력 관리를 진행하게 되었고 철저한 예방 관리도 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회사에서는 재발 방지를 위해 분기별로 현장 작업자를 면담해 업무 만족도와 불만사항 등을 조사해서 현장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재발 방지는 큰 문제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상황과 작업 환경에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개선하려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똑같은 문제가 다시 발생하지 않게 하는 것, 바로 정성 품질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 정성품질 향상을 위한 다섯 가지 테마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우리 모두 현장에서 잘 적용할 수 있겠죠? 지금까지 본 사례들처럼 정성품질은 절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기본과 표준을 지키려는 적극적인 노력과 실천, 그리고 제품과 동료들에 대한 관심, 그것이 바로 정성품질입니다. 올해는 정성품질 향상 활동을 이 차, 삼 차 협력사까지 확대해서 추진하고 있는데요. 각 협력사 상황에 맞게 개선 계획을 수립하고 적극적으로 실행할 때 실질적인 개선 효과가 도출되겠죠. 만약 현장에서 어떻게 개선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때마다 저 정성이가 알려드린 영상들을 클릭해서 다시 확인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정성 품질을 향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개선 활동 제가 기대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음 영상에서는 재발 방지를 위한 다양한 현장 사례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장에서 문제를 발견하고 빠르게 조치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바로 문제의 근본 원인을 찾아서 개선하고 재발 방지를 하는 일인데요. 오늘은 재발 방지를 위해 남다른 노력을 하고 있는 현장을 소개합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시는데요. 혹시 오늘 무슨 날인가요?
네, 오늘 저희 본사 직원분들과 그다음에 현장 협력사 작업자분들 대상으로 정성품질 교육을 하는 날입니다.
어, 이게 정기적으로 진행이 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저희 아진산업은 체계적으로 그리고 전사적으로 정성품질을 추진하기 위해서 정성품질 백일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정성품질 교육도 그 과정의 하나입니다.
정성품질 백일 프로젝트요?
예.
그럼 백일은 무슨 뜻인가요?
예, 저희 아진산업의 슬로건이 백일 년을 생각하는 자동차 부품 전문 기업입니다. 백일 년이라는 뜻이 어, 백 년에 그치지 않고 그 너머를 생각하자라는 취지가 되는데요. 어, 제조업에서 백일 년을 지속하려고 하면은 기본에 충실해야 되고 그 기본은 현장과 작업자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 정성품질도 기본에 충실해서 지속적으로 나가자는 측면에서 백일을 붙여서 정성품질 백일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진산업은 전 공장과 주요 협력사가 포함된 정성품질 추진 조직을 구성해서 보다 체계적으로 정성품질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국내뿐 아니라 미국 공장에서도 함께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 공장과 협력사 제조 현장을 해당 담당자가 직접 점검한 후 심사팀에서 점검 개선 현황을 재확인하고 현장 관리 실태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사적으로 정성품질 백일 프로젝트를 추진하게 된 이유는 뭔가요?
어, 현장에서 똑같은 문제가 발생하면 회사 차원의 손실이기도 하고 품질 확보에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더 근본적인 문제를 찾아서 개선하고 재발 방지를 더 철저히 하기 위해서 정성품질 백일 프로젝트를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특히 사내뿐만 아니라 협력사들도 같은 마인드로 어, 동일하게 접근을 해야지 가능할 것 같아서 전사적으로 정성품질 백일 프로젝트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평가 후에는 결과에 따라 우수 사례나 우수 사원, 우수 협력사에게 인센티브도 진행하고 있고요.
공장별로 현장 평가를 하고 있는데 저희 제가 있는 이제 모아 공장이 감사하게 일 등을 하게 되어서 이제 일 등 포상으로 지금 간식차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다 이제 현장분도 그렇고 다 이제 즐거워하는 축제처럼 음식을 먹고 이제 시간을 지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제 더 열심히 하겠다는 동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우수사원으로 뽑혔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내용으로 선정되신 걸까요?
예, 우선 저는 원자재 입고 검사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원자재는 정위치에 보관되고 선입선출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생산하는 제품의 품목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 실제로 한정된 공간에서 품목별로 위치를 지정하고 제품을 보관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이런 현장의 불편함 때문에 자재관리팀에서 실시간으로 보관 위치를 지정하고 현장에서 품목별 보관 위치를 쉽게 확인하고 보관할 수 있도록 많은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원칙대로 표준율을 준수하면서 현장에서 문제가 발견되면 재발 방지를 위해 의사소통을 하였습니다. 제가 해야 할 일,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문제를 해결해 왔기 때문에 지금처럼 시스템이 안정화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음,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인정받으시니까 어떠셨어요?
예, 말 그대로 정성을 다해 일하면 이렇게 인정해 주는구나 하는 마음에 뿌듯하고 아무래도 일할 때 정성 품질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하게 됩니다. 주변 동료들도 더 적극적으로 근본적인 원인을 찾고 해결하려는 긍정적인 문화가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이 인정받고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이런 좋은 제도가 계속 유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주식회사 모토닉을 찾아가 봤는데요. 여기엔 정성품질실이 따로 있네요. 여기에선 뭘 하나요?
네, 정성품질실은 어, 모토닉 임직원의 정성품질 마인드셋을 위해서 휴게 공간을 활용해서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어, 정성품질에 대해서 모토닉에서 시행하고 있는 활동 계획, 실적, 그리고 우수 사례를 가지고 게시 관리를 하고 있고요.
어, 휴게 공간을 활용하여서 정성품질실이 만들어졌다 보니까 현장 작업자분들이 어, 쉽게 이해를 하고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공간으로 좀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음, 정성품질 교육실을 따로 만든 이유가 있나요?
정성품질실이 어, 정성품질을 위해 마인드셋을 위한 공간이라면 정성품질 교육실은 정성품질에 대해서 인식을 좀 더 향상을 시키고 좀 더 정성품질에 대해서 인지를 높이기 위해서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정성품질 교육실에는 모토닉이 입고에서부터 필드까지 주요 품질 문제 현황을 관리를 하고 있고요. 이 관리를 통해서 현장 작업자분들이 어, 모토닉에 이 정도 수준에 있다는 것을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모토닉 자체적으로 어, 모토닉의 협력사 쪽으로 품질통신문을 발행을 해가지고 어, 예방 품질이라든지 재발 방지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모토닉에선 이슈가 발생할 때마다 재발 방지를 위해 협력사에 똑같이 공유될 수 있도록 통신문을 보내고 있는데요. 작업장은 물론 식당, 화장실 등 작업자들이 언제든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사내 곳곳에 배치해 놓고 있습니다. 네, 작업을 하다가 유사한 문제가 계속 재발해서 당황스러운 적 있으시죠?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혹시 임시 방편으로 문제 상황을 모면하고 있진 않나요? 문제의 근본 원인을 찾아내서 확실하게 개선하는 것, 바로 최고의 재발 방지입니다. 재발 방지를 위해 서로가 문제를 공유하고 반드시 개선하겠다는 공감대를 만드는 일부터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 정성품질의 기본입니다.